아, 와, 다 했다. 가자, 집에.
태태, 이 증권 좀 봐줄 수 있어?
다 했는데?
이거 마지막이야.
지금 몇 시인데?
지금 새벽 4시.
근데 이걸 또 보라고? 이거까지만 할게. 좋은 방법을 찾아냈어, 일하는 거.
뭐?
설계안에 대해서. 오, 응?
뭔데? 뭔데?
근데 네 말해도 몰라, 이건.
알려줘, 그래도.
어?
알려줘.
어떤 보험을 가입하는데 내가 이 보험이 필요해서 가입을 하는데 이 보험에 대한 건 3만 원이야. 근데 이 3만 원짜리의 내용을 가입을 하려면 8만 원을 가입을 하래. 최소로.
토탈 금액이?
내가 필요한 건 3만 원인데, 그러니까 3만 원어치인데 이 어떤 보험사는 8만 원어치를 가입을 최소로 잡아줘야 그 3짜리를 가입해 주겠다 이거야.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필요가 없잖아, 5 굳이. 그래서 아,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고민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떠올랐어 지금. 기존에 그 가입하신 지가 얼마 안 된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에서 한 5만 원치를 빼와서 그쪽에다 넣어놓으면 돼. 이해 안 되지?
이해는 살짝 되는데, 그러면 만약에 기존에 있던 보험이 있다고 했잖아.
응. 응. 응.
기존에 보험이 없는 사람들은 가입이 8만 원을 해야겠네, 무조건.
응. 기존에 보험 없는 사람은 8만 원 만들기가 쉽지. 이미 이 사람이 가입을 해야 되는 보험료가 20만 원이야. 근데 지금 3만 원 더해서 23까지는 좋은 거야. 괜찮아. 근데 8만 원을 늘리면 28만 원 되는 거 아니야. 근데 기존 거에서 5 정도를 빼와서 여기 최저 보험료 3에다가 5를 맞춰놓으면 8만 원 되잖아. 그럼 결론은 23에 맞춰지는 거거든.
기존에 보험이 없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쉽고,
쉽다기보다는 보험이 없으니까 그냥 기준점이 없으니까 저대로 해도 되지.
기준점이 없으니까.
근데 이 사람은 이미 가입을 다 해놔가지고 기준점이 있으니까 오케이. 해결안이 나왔어 지금. 아주 좋은 해답이야 이거. 베스트야 완전. 완전 잘 찾았어 이거.
태태, 너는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이야?
나는 보험 설계를 하고 상담을 하는 사람?
보험 일을 얼마나 한 거야?
응. 보험일? 14년?
14년?
응.
14년이면 진짜 오래됐네.
응. 그런가? 내가 생각하는 선배님은 지금 22년 차시거든? 22년 차 선배님에 비하면 작은 연차인데 내가 예전에 일을 시작할 때 10년 일하신 선배님들 보면 와 진짜 잘 오래 했다. 어떻게 저렇게 오래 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거에 비하면 또 오래 했고 아무튼 뭐 작은 기간은 아니지.
14년도 진짜 오래 한 거라고 생각하는데, 내가 봤을 때는 너는 항상 바쁘거든.
응. 응. 응.
원래 설계사들이 그렇게 바빠?
바쁜 사람도 있고 안 바쁜 사람도 있고.
너는 바쁜 사람들 속에 속하잖아.
그렇지.
그렇게 바쁘게 14년 동안 일하려면 쉽지 않았을 텐데, 너만의 비법 같은 게 있어?
응. 응. 있지.
그게 뭔데?
그건 여기다 얘기할 수 없지. <laughs> 비법인데 비법을
어? 조금만 알려줘.
비법?
응.
끈기?
끈기.
음.
끈기만 있으면 돼?
열정?
열정.
아, 이건 좀 농담이고, 아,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, 14년을 하려면 다른 일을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.
다른 일.
질문이 뭐였지?
14년 동안 일이 항상 많았잖아.
음. 아, 일이 많은 거는 운이 좋아야 되고, 실력도 좀 있어야 되고, 운도 좀 따라줘야 되고, 실력도 좀 있어야 되는데, 일을 그래도 좀 많이 하려면은 내가 하는 일은 남들이 날 찾아줘야 되는 일이거든.
그거에 대한 비법?
그 찾아줘야 가서 상담도 해주고, 뭐 계약도 해주고 하는 일인데, 잘 될 때가 있고, 잘 안 될 때가 있어. 요즘에야 잘 되고 있는데, 뭐 한, 뭐 1, 2, 3년 차, 5년 차일 때는 안 될 시기들이 있었거든. 그때 다른 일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. 거짓말이야. 아니야. 아, 다른 일 해야 되나? 일이 안 될 때, 아, 난 여기까지인가? 아, 이제 다른 일 해야 되나? 이렇게 생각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이런 생각이 그냥 들어. 아, 일이 안 되니까. 사람들이 나를 안 찾으니까. 상담을 할 수 있겠는데 누가 날 찾아와야 상담을 할 거 아니야. 안 찾아오니까 난 찾아가는 것도 못 하거든. 내 스타일이 또 이런 게 있는데요. 좋은 게 있는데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런 말 못 한단 말이야, 내가. 그러니까 난 찾아와야만 상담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. 나는 스타일이. 그러니까 아무튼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뜨문뜨문 사람들이 안 찾아오니까 또는 찾아와도 먹고 살 만큼도 안 되게 예를 들어 일을 하면은 말 그대로 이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지. 그리고 새로운 일을 생각을 해봤단 말이야. 근데 새로운 일을 한다고 해서 또 잘 되냐? 또 고민을 동시에 해봤거든. 근데 새로운 일도 몇 년 동안 열심히 처음부터 다 배워가지고 해야 되겠더라고. 아, 그래 새로운 일을 해야 되냐? 그냥 하는 일을 좀 더 열심히 한번 해볼까? 이렇게. 이런 기로에 여러 번 섰었던 것 같아. 근데 아이, 새로운 일을 해도 똑같은 힘듦은 마찬가지다. 내가 지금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다른 일을 간다? 그러면 계속 회피하는 사람밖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어느 찰나에 16년도인가 15년도인가 그쯤에 10년 됐네. 10년 전에 아, 이 일 말고는 앞으로 다른 생각을 하지 않겠다. 다른 일에 대한 거는 아예 생각을 하지 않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나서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잘 될 건가를 생각을 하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일을 아예 지워버리니까 이 일에 대한 집중도가 올라가더라고. 그때부터 잘 된 것 같은데. 계속. 나머지 그래서 어떻게 잘 됐냐? 또 비법이야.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알려줄 수가 없어. 천천히 알려줄게. 어.
알겠어. 그러면 태태, 쉬는 날에는 뭐해?
어. 난 쉬는 날이 없는데.
쉬는 날이 없다고?
어.
계속 일만 해?
아, 나는 일을 안 하면은 뭔가 불안해. 뭔가 일이 없거나 없어도 불안하고 그래서 잘 안 쉬어. 쉬는 게 뭔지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잘 못 쉬어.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미련하지. 근데 난 일하는 게 에너지가 채워지고 그냥 막 네가 말하는 쉬는 건 뭔데?
남들이랑 똑같지 않을까? 뭐 일 안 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좋은 데.
응. 맛있는 건 자주 먹어. 일을 하다 보면은 출장 갔어. 예를 들어 상담을 하러 뭐 전라남도 뭐 어디를 갔어. 그럼 그 지역에 맛있는 걸 먹어. 그 지역 음식 못 먹을 때도 있지만 뭐 먹을 경우가 많아. 그러면은 부산 가면 부산 거, 울산에 울산, 뭐 강원도면 강원도 음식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에 비해 굳이 먹는 게 쉬는 거라고 하면 엄청 많이 먹지 난.
그 다음에 또 쉬는 거. 또 뭐 있지? 응, 잘 쉬어. 나 일하는 게 쉬는 거 같아, 나는. 내가 날 잡고 하루, 아, 진짜 할 짓 없어가지고 오늘은 잔 적이 있거든? 자면 두통이 생겨. 한 6시간 이렇게 자니까 두통이 생겨가지고, 뭐 몸이 안 좋은 건가 싶었는데, 뭐 이런 한 6시간씩 이렇게 푹 자잖아. 그러면 두통이 너무 심해. 그 타이레놀 먹어야 돼. 그래서 6시간씩 안 자고 4시간, 많으면 4시간, 서너 시간씩 이렇게 자니까 두통은 없더라고. 좀 일어날 때 피곤하긴 해도, 그리고 두통이 없으니까 보통 한 서너 시간씩 자고, 아무튼 그렇게 나는 하는데.
그럼 넌 운동도 좋아하잖아.
응.
그 운동은 언제 하는 거야?
운동은 일주일에 한 두어 번 정도 하는데 밤 7시부터 한 10시까지 운동을 해.
아, 그리고 지금 족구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잖아.
응, 응.
선수로서 활동하면서 일도 같이 하는 거 쉬운 거 아니지 않아?
어, 쉽지 않은데 내가 좋아하는 일이니까 족구도 오래 해왔던 거라서 뭐 그렇게 막 어렵진 않은데. 어.
그러면 일이 바쁘고 연차도 꽤 됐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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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러면 너는 연봉이 어떻게 되는 거야?
그것도 공개해야 돼?
그럼 알려줘야지. 궁금한 사람들이 많아.
그래? 누가?
여기 보신 시청자님들.
좀 돼, 그냥.
주면 된다고?
좀 되는 것 같은데.
간이? 간이만?
응?
간이? 아니면 영이 몇 개야?
어, 그거 셀라본 적이 없는데.
그러면 이건 다음에 알려줄 거야?
아니? 연봉? 얼마 정도 돼야 돼?
14년에 일도 바빠.
응. 아, 근데 보험설계사는 연봉이라고 하긴 좀 그래. 만약에 내가 대기업을 다녀. 고정적인 급여가 나오잖아.
응.
그건 연봉이라고 해도 돼. 고정적으로 나오니까. 근데 지금 내가 하는 일은 내가 일을 못하거나 일을 안 하면 고정급여가 나오는 게 아니야. 어느 정도에 대한. 그러니까 연봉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래. 사업이라고 분류해야 되나? 아무튼 연봉이라고 표현하기엔 좀 그런데 이제 꾸준히 십몇 년을 했으니까 평균 연봉은 있지. 앞으로 말고 과거로의 연봉을 기준을 잡을 수는 있지. 그러니까 매년 달라, 좀.
그래서 평균 연봉이 어떻게 되는데?
평균은 한 2?
아, 2.
응.
그러면 꽤 높은 거 아니야?
2가 높은 거야? <laughs> 올해는 4?
높은 거 아닌가? 올해는 일이 더 많았나 보네.
올해라기보다는 그냥 계속 꾸준히 상승했던 것 같은데? 14년을 평균을 놓고 보면 한 2 정도 되는 것 같고, 한 5년 안팎으로 보면 한 3? 3 정도? 남의 연봉이 왜 궁금해?
궁금할 수도 있지.
그래?
그럼 마지막으로 이 태태원 TV를 시작하게 된 계기?
응, 응, 응. 그냥 뭐든 해보려고?
뭐든 해보려고?
<laughs> 응, 응, 응.
여기서 뭐든 해보려고 하는 게 구체적으로 한 가지만 어떤 걸 하고 싶은 거야?
아, 관종이 있나? 아, 씨, 이게 왜 하는 거지? 아, 왜 하는 거지? 그 관종이라고 하자, 그냥.
그래, 그럼 앞으로는 우리가 어쨌든 시청자분들하고 소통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네가 관종짓을 해야 되잖아.
<laughs> 아, 음, 음, 음. 어,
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구독? 이렇게?
응.
좋아요? 뭐, 알림 설정?
알림 설정.
알림 설정까지, 예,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네.
앞으로 마지막에 엔딩 장면으로 쓸 거야.
아, 그럼 이렇게 다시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다시.
이렇게? 감사합니다.
오늘은 여기까지.
안녕히 계세요.